자, 봅시다. 삼십팔 번 문제입니다. However,
됐다 그냥.
그러나 그
그러나 the capacity
능력.
능력은
능력은 to produce
생산 생산 생산
생산하기 생산을
명사 뒤에 나온 to부정사 잘 안 돼.
생산을 위해서.
뭐뭐 할 하는
생산할
생산하기 위해서
하기 위한.
생산하는 능력이다. 생산하기 위한 능력이다.
자, 생산하기 위한 또는 만들기 위한 능력은 skin pigment 피부 색소를 만들기 위한 능력은 is inherited
피부 색깔, 피부색.
물려받는다.
아,
물려받게 된다.
물려받은 물려.
또는 상속받는다. 오케이? 자, adaptation.
네.
Adaptation이 뭐죠?
Adaptation 뭐야?
적응은
적응은 good. Involves 포함한다.
포함한다.
Changes 변화를 in a population
변화를
벌써 맞아.
인구에서
인구인데요. 잘 봐. a가 붙었죠. 그럼 이게 셀 수가 있다는 소리잖아. 그럼 뭐야? 이게 민족이란 소리 되어 있어요. 민족. 아니 사람들도 됩니다.
민주 태권도인가?
사람들 속에서 또는 민족 속에서 변화를 포함한다. With characteristics 특징들과 함께 that
특징과 함께
하는
알아 하는
하는 이제 명사되니까 are passed
지나가.
전달되는
전달되는 from one generation to the next
하나의 세, 다, 하나의 다음 세대로부터
하나의 세대로부터 to the next
아,
다음
다음 세대로 이렇게 되겠죠.
세대로까지.
그러니까 generation 한 번만 쓴 거지 두 번 나오는 건데 이렇게 많이 써 얘네들. 그러니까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전달되는 특징들과 함께 어, 민족 속의 변화를 포함한다. 적응은. 이해가세요? 여러분들 한국 사람처럼 생겼지? 왜 그래? 조상 때부터 그 유전자 물려받아서 비슷하게 생겨버린 거야.
만약에 서양 사람들이 서양인처럼 생겼으면 저희도 서양인처럼 생겼습니다.
여기에 적응할 수 있도록. 서양처럼 생긴 경우도 있죠. 왜? 우리 민족 중에 섞였습니다. 확실하게.
그 백인 그거 있지 않아요?
어, 나 왕족인데.
뭐가?
저 왕족이에요.
어디 어디 왕? 어디 어디 왕조?
이씨잖아요, 이씨.
어?
이씨잖아요.
어떻게 알아?
다 같은 이씨가 아니잖아.
난 왕족 집안이야.
아, 조선 왕조요?
네.
조선 왕조가 이렇게 보면은 왕족인데요. 고려 왕조의 입장에서는 쿠데타 세력이야.
그쵸.
전두환이야.
그쵸.
야, 다 뒤졌어. 씨.
<laughs> 자, this
이것은
이거
이것은 is uh, different.
다릅니다.
차이다.
다르다. From acclimation.
다르대, 다르대.
동화로부터
동화가 아니라 적응.
씨발.
이건 적응. 어.
아니, 들이 다르다고.
그거 알아두세요. 그리고 different 다음에 또는 differ 다음에 나오는 from은 뭐뭐와 이렇게 하면 돼요. 뭐뭐와.
우와.
오케이.
설마 했던 네가 나를
하지만 acclimation 뭡니까?
요즘 선생님이 드시는 거예요, 저거?
적응. 어?
복숭아.
다 먹었는데? 예, 적응과 다르다.
쌤거 뺏어먹으려 하네.
On individual organisms changes
개별 개별적인
왜?
개별적인 그 생명체의 changes
생명체의
야, 포로요이
변화는
변화는 is response to an altered environment.
맛있다. 포로요이.
어, 바뀐 환경에 대응하여.
그쵸. 바뀐 환경에 대응하는 개별적인 생명체의 변화
일본 술. 일본 술이라고? 어, 복숭아.
아, 인
in acclimation과는 다르다.
네, 이프로 나오나 이프로.
적응과는 다르다. 오케이?
냄
네.
자, 그럼 adaptation은 뭐야? 이것도 한국말로 하면 적응이고요. Adaptation, 이것도 acclimation, 이것도 적응이야. 그런데 adaptation은 뭐야? 한 민족 안에서 대대손손 내려오는 적응 관계야. 근데 acclimation은 환경에서 딱 하나의 뭐야, 생명체만이 적응한 겁니다.
환경?
오케이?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서 뭐 이건 뭐 여러분 알, 알 수도 있는데 뭐냐면은 그 정육점이나 칼질 하시는 분들 있죠.
네?
칼질.
그 앞에 뭐라고 하셨어요?
정육점.
아, 정육점.
정육점이나 이제 아니면 회 쓰시는 분들 있죠. 주방장들.
어, 회 못 먹잖아.
그런 분들은 어떻게 돼요? 아, 나 먹을 거야. 오케이? 칼 잡는 분이 굳은 살이 배겨.
그쵸?
왜?
회 먹는다고요?
아니, 아니. 어쨌건, 어. 자, 뭐야. 적응하는 거죠, 환경에.
네.
오케이? 일반적으로요, 공부 많이 하는 애들은요, 여기가 움푹 파져 있습니다.
어, 난데?
나 이거 굳은 살 먹였는데.
난 안 파져.
네, 군살 베개 있어요.
나 안 파가지고
화제죠.
네.
나 굳은 살 배겼는데.
밴드 붙이고 다녀.
왜? 연필을 많이 잡으니까.
한때 많이 했어.
저는 그래서 밴드 붙여놔요, 여기.
예, 그러니까.
저 발등에 굳은 살이 생겼어요.
어. 그거, 어, 그건 태권도 많이 그렇잖아. 그렇죠? 자, for example, 그, 뭐야. 그, 그건 adaptation 뭐야? 집단. 이건 acclimation 개인의 적응이야.
발등에 근육 있는 거 봤냐?
나 여기
자, 그 다음, for example, 예를 들어,
왜요?
예를 들어 한다면 너가 보낸다면
if you spend the summer outside, the summer, 여름을 outside, 밖에서 보낸다면 you,
여, 그 여름을 밖에서
여기 너
너는
너는 may acclimate,
여기 그, 너 여기 굳은 살 있어 너 여기?
아마도 숨을 시킬 것이다.
여기 굳은 살
적응하다. Acclimate, 적응할지도 모른다.
굳은 살이요? 여기 있는 거 아니야?
To the sunlight,
그 달라.
어, 그 태양을
햇볕에.
여기랑 여기 만져봐.
Your skin, 피부는 will
너의 피부색을
그 볼록 튀어 더 볼록 튀어나왔잖아.
increase,
증가시킨다.
증가시킬 것이다. 아저씨, 대건 이거 시험범위야.
네.
나 다시 안 해줘. Its concentration, 어,
다시 안 해준다고요?
그것의 농도를
그것의 뭐야? 농도를 증가시킬 것이다. Of dark pigment, 어두운 색소에 that 하는 protect
어두운 색소에 하고 아, 하는 보호하는
보원.
you from the sun.
너를 햇빛으로부터.
태양으로부터 보호하는
그 태양으로부터 너를 보호하는 어려, 어, 어두운 뭐야?
아니 나 그래서 이번인 줄 알았지.
색소들의 뭐야? 농도를 증가시킬 것이다.
그래서 이번인 줄 알았지.
오케이?
대박. 태양으로 이제 얼굴색은 변하지 않는다.
저 adaptation이 뭐라고요?
적응.
그러니까 개체가 아니라
선크림 말하는 건가?
이건 집단.
아, 집단의 적응.
그러니까 이거 있잖아.
아 진짜 차이가 있어.
Generation, 세대.
네, 저 군단장의 목표예요.
아, 예.
아, 네 진로 얘기 그만해 이제.
자, 그죠?
군단장 다음에 뭐죠?
잘 봐. 이거 문단 넣기 이거 저 문제 어떻게 풀어?
야구지.
오, 오, X, X 나누다가 O에서 X 또는 X에서 O로 바뀌는 거기다 바로 다 집어넣으면 정답이라. 지금 여기 전반적인 내용이 O, 여러분 생각에 O야 X야?
오요.
O, O로 받아도 돼요. O죠? 오케이? 넘어갈게요.
오조.
네. 자, This 이것은 is a temporary change.
이것은 일시적인 변화이다.
일시적인 변화이다. 오케이? And
그리고
그리고
you
너는
너는
너는 won't pass.
보내는 것을 원하지 않을 것이다.
자, pass 가요.
보내 보내지 않을
보내다도 있는데 전달하다가 있어요.
전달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죠? 전달하지 않을 것이다. The temporary change.
Temporary change가 뭐예요?
Temporary 뭡니까?
Temporary가
일시적인
일시적인 변화를 전달하지 않을 것이다.
변화를 전달하지 않을 것이다. On 위인데 이런 뜻도 있어.
위에 뭐뭐에 계속
계속. 특히 pass하고 만난 on은 무조건 계속이야.
에 에
계속 전달하지 않을 것이다. 오케이? To future generations.
미래의
어.
세대를
generation
세대들에게,
에게.
미래 세대들에게 전, 계속 전달되지 않을 것이다. 이해가세요? 여름에 가서 까맣게 탔어. 오케이? 아우, 나 탔어. 어떻게? 다음 뭐야? 다음 뭐 축복 저, 저 뭐야? 축복 받, 받, 받은 듯이 애기가 태어났네? 애가 까맣게 태어났어. 그래서 나 탔을 때 임신해가지고 그때?
안 그래요.
안 되죠.
아니에요?
어, 아니야, 그렇게 안 돼.
아니, 그니까 이제 어디
나 잠깐만, 나 궁금해. 그럼 흑인들은요 왜 피부가 까만 거예요?
어? 네.
어떻게 어떻게?
유전적으로 까만 거지.
멜라닌 멜라닌 색소였나?
내가 안 그랬어.
아, 선생님 그러진 않았겠죠.
나 아니야. 어. For,
멜라닌 색소가 몸에 많아서.
멜라닌 색소가 부족해서 그럴걸?
for populations?
예를 들어
많아서였나? 뭐였지?
뭐야 그거 population
많아서 많아서.
많아서.
뭐야?
Population 뭡니까?
어, population 안 써있는데?
아까 해놨잖아.
민족 민족을 위해서
그쵸? 민족
민족이었네. 민족을 위해서.
또는 사람들이랬죠. 이게 민족이 맞겠네요. 복수라서. 민족들인데요. 문제 만약에 for가 나오죠. 그럼 무조건 대해서로 하면 다 돼요.
민족에 대해서
오케이. 어. 민족들에 대해서. 오케이. Living.
living 사는 사는
사는 것은?
Nope.
사는 것?
Nope.
사는?
사는 중에
Nope. 명사 뒤에 있잖아. Populations 뭐야? 어, sleeping baby.
자, 사, 사는
그치. 사는이 되겠죠. In, in.
사는
아니라며요!
내가 언제? 너 사는 것이라 안 했어?
사는!
미안해. 때리겠다, 얘. 무서워.
야야야 진정해.
어? In intense sun environment 뭐야?
너 선생님 건너졌어.
가, 강렬하게 해가 나는
테슬라요?
예, 강렬하게 해가 비치는 환경에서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individuals.
환경.
없잖아.
어, individual.
개인적인
No. 복수잖아. Individuals. 그럼 뜻이 뭐야 돼?
개인적 개인들의 적인 개인들의 적이라고요?
그냥 개인, 개인.
개인
개인들은 복수죠.
오
With a good ability.
좋은 능력과 함께 능력을
능력과 함께
근데 명사 뒤에 있는 with는요, 뭐뭇을 지닌이야.
가지고 좋은 능력을 지닌 개인들은
그렇죠? 자, 좋은 능력인 개인들은 to produce.
생산하다.
아까 전에 명사 대 명사 to부정사.
생산에
생산을
에서
참, 이게 또 더럽게 안.
생산하기 위해 생산할 하기 위한 하는
생산할.
생산하기.
자, 생산하기 위한 좋은 능력을 지닌 개인들은 뭘 생산해요? Skin pigment.
피부 색소를.
피부 색소를 생산하는 뭐야? 좋은 능력을 지닌 개인들은 are more likely to thrive or to survive.
야, 씨, 해봐.
빨리 해.
자,
뭐, 아, 그러니까 그 어, 번성하기 쉽다고요?
be likely to, 어, 좋아.
비라이트.
뭐뭐 하기 쉽다자.
번성하기 쉽노.
근데 뭐가 있네? 그럼 뭐야?
더.
더 번, 더 번성.
더 번성하기 쉽다. 오케이? Or to
그리고 또는
또는
survive.
생존하기 쉽다.
그렇죠.
생존하기 쉽다.
생존하기 쉽다. Than people.
사람들
사람들보다. With a poor ability.
형편없는 능력과 함께
왜? 형편없는
능력을 가진
능력을 지닌
능력 또 아까 위에 했죠. 지닌이죠. 능력을 지닌 to produce
생산 할
할
할 pigment.
색소를.
색소를 생산.
색소를 생산한 뭐야? 형편없는 능력을 지닌 사람들보다 번성하고 생존하기 더 쉽다. 오케이? And
그리고
그래서
that trait,
그 특성은
를
그 특성은 becomes increasingly common,
되다,
증가되다.
증가된다.
증가하다.
점점 증가하게 된다.
일반적으로
아, 점점 increasing 뜻이 뭐야?
그 흔하게 증가하게 된다?
No, no.
점점 많이
그치? 이게 점점 많이 하면 안 하면 해석이 잘 안 돼.
Come on.
점점 많이 common, 일반적이 된다. 흔하게 된다. In subsequent generations.
Subsequent.
Subsequent 뭐야?
이후에 어 세대로
이후에 세대들 속에서.
에서
그죠? 세대 속에서. 뭔 소리지 같아? 잘 봐. 삼 번 이전까지 뭐였어? 이런 일반적인 변화고, 이거 뒤로 뭐야? 다음 세대 아, 안 이어져. 삼 번 보세요. 그런데 강렬하게 햇빛이 내는 환경에 있는 민족들에 대해서, 오케이? 색소, 그 skin pigment를 생산하는 좋은 능력을 지닌 사람들은 뭐야? 더 번성하고 살아남기 쉬워. 누구보다? 색소 못 만드는 사람보다. 그래서 그 특성은 뭐야? 점점 많이 이후 세대들의 뭐야? 어, 점점 많이 일반적이 된다. 그래서 아프리카 사람들이 까만 겁니다. 이해가?
아프가니스탄,
피부 색소가, 피부가 뭐야?
아프리카?
햇빛에 대한 피해가 적다고. 오케이? 이번에 지금 지구 온난화 때문에 뭐야? 뭐 오십 도, 오십 도까지, 육십, 이란은 육십 도까지 올랐대, 온도가.
근데 거기는 저희 나라 다르잖아요.
어?
음.
그냥 순수 태양열로
그치. 그래도 육십 도는 장난 아니잖아. 어, 미국도 마찬가지.
지금 태양,
오십 도까지 몰랐는데 지금 폭우 내려가지고 싹 떠내려갔대. 비가 안 오는 지역인데 확 비가 와가지고. 뭐, 개판이죠, 다. 오케이? 그 와중에 찌질한 놈들이 거기 방사능 오염수나 뿌리고, 아유.
태양이 가까워지고 그런가?
안 그래도 지금
지구랑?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오케이?
뭐라고?
태양이 지구랑 가까워지고.
잘 봐. 잘 봐. 생각해봐. 아프리카에 사시는 분들이 피부 색소가 많아야 피부 관련 질환이 적게 걸려.
뭐라는 거야? 뭐래 뭐라는 거야?
저 많이
피부 관련 질환이 적게 걸린다고. 한마디로 얘기해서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피부암이라는 건 존재해요?
아니요.
잘 존재 안 합니다.
네.
백인들이 흔한 병이야.
흔해요.
왜요?
예.
피부 조직이 얇아서요?
아니, 색소가 없어서, pigment가.
태양열을 갖다가 태양열 조절을 못해. 그러니까 까마면 어떻게 돼? 태양, 태양 빛을 흡수해버려.
차단.
흡수해요.
흡수해버린다고. 오케이?
아.
흰색은 반사해버리잖아.
방
반사하면서 계속 두들겨 맞는다고.
미안해.
입자에 두들겨 맞아. 그러니까 암이 생겨버려.
알았어, 나 영상 컷 시작해라.
안 생긴다고.
어, 암, 어, 피부암이 흔해. 유럽에서는. 어, 종기 났네. 종기 자르고 갔어. 병원 가서. 그 뭐야? 어, 암인데요. 여기 다 번졌어요. 육 개월 남았습니다. 이래, 얘네들.
어, 세브라.
오케이?
진짜요?
어, 많이 그래, 걔네들은.
개불쌍해.
자, 잘 봐. 아프리카도 마찬가지였을 거야. 처음에는 뭐야? 황색, 황인종, 백인종, 흑인종 다 있었을 거라. 잘 봐. 점점점 세대가 흘러가면서 어떻게 돼? 누구만 살아남게 돼 있어?
흑인.
흑인만 살아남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야. 적자생존 거의 그런 원칙이야. 살아남아서 그 유전자만 계속 퍼 뒤로 나가는 겁니다. 이해가?
네.
응. 우리나라 사람들이 흑인이나 백인이 없는 게 요 정도 색소가 가장 적절해서 그래.
근데 얼굴 하얀 사람 있잖아.
어?
얼굴 엄청 하얀 사람 있잖아.
하영이? <laughs> 어? 엄청 하얀 사람, 그건 좀 이, 이의가 있어. 너도 하얀 편이야. 하얀 편이야. 많이. 여기에 비하면.
전 근데 약간 노란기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하얀 편, 하얀, 완전 하얀 건 아니고.
혈액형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자, 아, 그, 이거 이, 녹화 중인데.
완전 하얀 건 아니래.
방금 사온 거야?
어?
방금 사온 거야?
야, 완전 하얀 씨.
아, 완전 하얀 백인, 백인이지. 아, 근데 알아두세요. 우리나라에요. 신라시대 이전부터 백인들 와 살았어요.
그쵸? 그래서 부산, 부산 쪽에.
어?
그 봤어?
부산 쪽이 아니에요? 경상도 쪽?
경상도 쪽.
태연보다 더 하얀 댄서?
어.
아, 오, 봤어.
그런데 고구려도요.
진짜 하얀 거야. 태연이가 별로 안 하얘 보이더라.
인구의 팔십오 퍼센트는 말갈족이었어.
진짜. 태연도 엄청 하얀데.
제가 아는 애 중에요.
그잖아. 어.
I
까맣다 못해 빨간 애가 있거든요.
어.
얼굴이?
흑인도 돌아 살았습니다. 근데 경주나 옛날에 신라시대 때 경주 이거는 해외 무역도시라서 베트남, 이란, 뭐 저기 뭐야 아프가니스탄 다 와 살았대.
혼자, 혼잡이네?
베트남 사람들 그렇게 까만 사람들 없던데.
혼족.
특히 아 그러니까 저 위쪽 그 무슨 회족? 회족이라던데, 그러니까 북방민족 쪽이야. 저쪽 그러니까 터키 쪽. 거기서 흘러가지고 여기까지 들어온 사람인데 보통 어, 그 사람들 수렵민족이잖아. 사냥하고 살았지. 그래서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 정착하면서 한 직업이 바로 백정입니다. 백정들은 백인이었대요.
백정이요?
네. 고기 잡는 사람들.
살면 무조건 뭐라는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농, 농업국가라서 고기를 못 잡잖아. 그분들이 와가지고 해줬다고 그러더라고. 그 백정이 고려시대까지는 천민이 아니었어.
어,
그러면,
근데 조선시대에서
맞다. 베트남 수도 두 개야.
네?
그래?
어,
왜?
그건 모르지.
뭐라고?
베트남 수도가 두 개예요.
하노이하고 사이공?
호치민,
호치민하고
하노이.
하노이? 수도가 두 개인가 걔네가?
수도 두 개라는데요.
음,
수도권도 두 개네?
사이공.
개소리예요. 수도권에 두 개라는데.
호치민이야? 호치민시가 사이공시인가? 아, 헷갈린다 이제.
맞지, 맞지?
호치민이랑 하노이요.
사이공은? 사이공은 호치민이 됐나? 이름
어, 사이공이 호치민 아니에요?
아니, 수도가 두 개면 수도권도 두 개인 거 아니야?
그거 이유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끝나고.
그, 그, 그 뭐야,
이론상으로는 수도권 두 개야.
자,
경제적 뭐식이랑 뭐랑 또 뭐랑.
정치하고 경제인데요. 그 이유가 있어요.
맞아, 정치하고.
If
뭐 한다면
한다면
you look around, 주변을 둘러본다면 you,
너가 주변을 본다면 너는
너는
너는 can find, 찾을 수 있다.
찾을 수 있다.
Countless examples.
셀 수 없는.
셀 수 없는 예- 예시들을
예시들 of adaptation.
어
Adaptation.
어디지?
적응해.
적응.
이 적응은 어떤 적응이야? 세대간 쭉 이어진 적응입니다. The distinctive long neck.
음.
The distinctive
어, 아 뚜렷한
뭐야,
뚜렷한 눈에 띄는 long neck
긴 모가지.
긴
목은 of a giraffe.
기린의 것이다.
지- 기린의 눈에 띄는 긴 목은 for example 예를 들어 developed
예를 들어 발전한다.
발전하다.
발전했다. as
에서
로서 하 로서 아니에요?
as 가장 많이 쓰는 거 일 번.
또요.
로서
아유씨.
에서
에,
아에서 아닌데?
에
헛소리하고 앉았네. 헐탈 때죠. 두 번째가 뭐뭐 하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자, individuals
개인
개인들이 that 하는 happen to have, happen to have, happen to 꼭이요.
하는 어
우연히 뭐하다.
그렇죠. 우연히 뭐뭐 하다죠. 우연히 have
진짜 가져와요.
우연히 가진
가졌던 longer necks
긴 목을
긴 모가지.
더 긴 목을 가졌던 뭐야, 개인들이. 여기서 개인들보다는 기린이잖아.
동물을 의미에서 목이야 또?
그럼 뭐야? 개체가 낫겠죠. 개체들이 had
가지다.
가지고 있었다.
가졌다.
가졌기 때문에 또는 가졌을 때 두 개 다 되긴 해. 근데 가 때문에 더 맞긴 해. 야, 로서는 세 번째야. 할 때 하기 때문에 as 지금은 왜요?
로서
마음대로 해. 고구려 나가라. 고구려 나가라. 씨. had 어, 가졌기 때문에 어쭈 <laughs> an advantage 어,
어, 방금 나 소리 질렀는데?
모험.
이점에
그 adventure야. 이점을 그렇죠? In feeding on
뭐라 했어?
<laughs> 뭐 뭐뭐를 먹고 싶다?
모험 모험이라 그랬어. 야, 모험이 뭐야?
어드벤처.
저거 저거 뭐야?
뭐를 먹고 싶다 아니에요?
저거 모험 아니야?
feed on은 뭐예요?
뭐뭐를 먹고 싶다.
Advantage.
어드밴티지 아니야?
뭐뭐를 먹고 싶다.
페
먹고 살다야.
뭐야 저거?
몰라.
모험 모험이잖아.
어 그러네?
먹고 살다입니다.
몰라.
자, in ing.
In ing?
이나이엔지?
뭐뭐에 의해.
이나이.
뭐야, 안에 아닌데?
By ing는
뭐뭐 안에서?
뭐뭐 함으로.
by ing 뭐뭐으로 써죠? In ing는
뭐뭐에 있어서.
어,
뭐라고? 오, 맞췄다.
뭐뭐에 있어서.
처음 맞췄다. 자, 그럼 in feeding on
야
발전을 하고 있구만.
역, 어, 빨리 빨리.
먹고 살 먹고 사는 데 있어서
먹고 사는 데 있어서.
먹고 사는 데 있어. The leaves
한국에도 안 된다니까.
나뭇잎.
그 삶은 를
나뭇잎들 을이죠. ing랑 to부정사 하면 저거 을을 붙이랬잖아. ing 나와 있잖아. 그죠? Of tall trees.
톨이에요?
Tall.
큰 나무의
그렇죠. 키 큰 나무의 이파리를
큰
나뭇잎을 먹고 사는 데 있어서 어드밴티지 모험이다.
먹고 사는 데 있어서 이점을 가지기 때문에 몸 죽여버린다. 발전했다.
발전했다.
그러니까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어떻게 돼 있냐고요?
뭐 만약 네가 주위를 둘러본다면은 그 adaptation, 집단 간의 세대 간의 뭐야? 그 적응에 셀 수 없는 예시를 볼 수 있다, 찾을 수 있다 이거죠.
저 옛날에 했었는데?
어, 그러니까 뭐야? 기린의 뭐야? 뚜렷한 뭐야? 기, 아, 너 저번에 시험범위였나? 아닌가?
그래, 그랬던 것 같은데요? 그거
Giraffe.
어, 기린의
그 목 짧은 애, 목 긴 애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뭐라고?
다음 지랄. 어, 아니야.
기린 목 짧고 가는 거.
아니야, 없어. 자, 기린의 뭐야? 뚜렷한 긴 목은요. 예를 들어서 그 개체들이 우연하게 긴 목을 가진 애들만 뭐야? 이점을 가진 거야. 긴 목 가진 애들만 먹어서 아, 야, 어떻게 따먹었어. 그럼 나, 야, 기린 원래 낮았다. 목이.
그러니까
낮은 애들은
못 죽었죠.
죽은 거죠.
다 뒤진 거야. 그러니까 긴 목, 긴 목 애들, 긴 목 가진 애들만 살아남아서 지금이 다 긴 거야. 이해가세요?
네.
예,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생각하셨다.
우리 인류가 호모 사피엔스가 하나 더 있었죠.
호모 에리크 에리 에릭투스인가?
네안, 네안데르탈린. 그럼 우리 직계고 에렉투스.
에릭 칸토나?
네안데르탈린. 네안데르탈린 멸종했어. 근데 우리 유전자 섞였다 그러더라고. 오케이?
아, 그래요?
어, 섞였다. 그래서 이거 이 치아 안 좋으신 분들이 난데 네안데르탈 피가 섞였다 그러더라고.
그런데?
저 오징어 엄청 잘 씹어요.
아, 예. 잘 들어.
저는 나
그럼 네안데르탈린 왜 자- 멸종했을까?
못 먹어서요.
이빨 잘 못 씹어서?
잘 들어. 호모 사피엔스는 뭘 발전시켰을까?
환경을 적응하지 못했다고?
이빨이 없나?
신체 기관 중에서 뇌죠.
네. 네.
네안데르탈은 그걸 못했어. 몸으로 때우다가 결국 죽은 겁니다.
아, 멍청했구나.
겨울을 못 버텼어, 빙하기를.
난데?
어.
멍청한데 나?
멸, 한마디로 멍청해서 멸종한 거야. 인간은 뭐야?
제가?
멍청하면 멸종합니다.
그래요?
그게 인류의 역사야.
그 빙하게 보셨어요?
어쩔 수 없다.
네. 됐죠?
지금 윤석열 같은 놈.
아, 그래서 잠깐만요. 지금
어떻게 버텼어?
어떻게 멈췄냐고?
뭐야?
나 궁금한데 어떻게 버텼는지?
길 가다가 멈췄겠지.
저 그냥 동면한 건가?
자, 그래서 뭐야? 삼 번 전까지는 개별적인 거, acclimation에 대한 내용이야. 삼 번부터가 뭡니까? 바로 adaptation이죠. 집단 간에. 그래서 답이 삼 번인 겁니다. 이건 오엑스라기 좀 힘들겠다. 오케이, 구별하기 힘든데 요건 뭐야? 위에 거는 지, 저, 개별 적응, 밑에 거 삼 번부터는 집단 적응 설명입니다.
아쉬웠네.
그게 답 삼 번이에요. 맞히신 분 축하드립니다. 네.
야호.